자, 요즘 변기가 심각하게 막혔습니다, 지금.
한번 맥혔는데
예.
돈이
자, 보시게 되면 그 장비가 이거예요.
그런 돈이.
이걸로 때리는 거는 되게 간단한 것들은 이걸로 때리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 음식물이 꽉 들어 막혔기 때문에 제가 이게 카메라거든요. 카메라를 놓고 안쪽에 뭐가 들어갔는지 본 상태에서 하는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못 넣고 얘도 못 넣어요, 지금. 얘로 한번 해보고 털어서 내려가면 다행인데.
근데 그게 뭐냐면 잘 내려가니까 그냥 부어서 내려가게
아니, 그러니까요. 그게 더 한번 막혀버리면 그게 더 힘든 거예요, 사장님. 그래서 지금 저거를 일단은 통수를 시켜놓고 관통을 시켜놓은 다음에 카메라를 넣어야 되는데, 저거 같은 경우에 잘못하면 변기를 뜯어야 될 수도 있어요. 얘가 꽉 막혀버리면 얘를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로 먼저 털어내고, 이걸로 먼저 털어내고, 그 다음에 물이 내려가면 카메라 넣어서 투입해서 확인을 한번 더 시켜드릴 건데, 그거를 갖다가 좀 예전 이거 했을 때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과정별로 금액이 다 달라요, 사장님. 그 따님은 아버님한테 말씀을 드리라는데, 아니, 저도 지금 금방 차 대놓고 올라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20만 원으로 맥심을 잡아 놓은 거예요, 사장님. 20만 원으로 맥심을 잡아 놓은 거고, 안 된 변기를 들어야 돼요. 변기를 뜯어냈다가 다시 앉혀야 된다고요. 그렇게 변기를 댈 수 있으면 안 뜯으려고 애를 쓰는 거고, 이건 그거 해서 될 상황이 아니라고요. 그거 해서 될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저렇게 막혔는데, 이거 제 장비도 고가의 장비인데 저렇게 막아놓고 이거 장비 투입해갖고 있는데 3만 원 해달라면 어떤 미친 업자가 해줍니까, 그걸. 아니, 그러니까요.
거예요.
이거 작업 진행하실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단가 갖고 조율할 생각 마시라고. 지금 저거 심각해요. 단가 갖고 조율하시면 안 된다고. 지금 아니면 저 손 털고 나갈 거예요, 진짜. 저렇게 심하게 막혔는데 재수없어 변기를 드러내야 되는데 조금만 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지금 사장님 저 들어오자마자 그런 돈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게 하시면은 이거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거 지금 잔뜩 막혔는데 얼마나 그 오물을 얼마나 버렸는지도 예측이 안 되는 상태인데 금액만 갖고 하신다면 이게 못 한다는 얘기예요. 당장 뚫으셔야 되는 상황인데, 일을 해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금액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딱 해주셔야 제가 작업이 들어가요. 그러면 단가 더 올라가죠.
드러낼 정도로 이야기.
지금 얼마나 갖고 계신데요? 아니, 일단 알겠고요. 내가 해드릴 테니까 다음에 저렇게 버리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이걸로 한번 통수를 하고 그래서 안 내려가 갖고 얘로 때려서 뚫었습니다. 예.